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로운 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전한 무더위가 우리 곁에 찾아와 있지만 그 무더위에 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시대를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의 마중물 제목입니다. 성경이 읽어지네 전문 강사 스쿨을 졸업하다. 제가 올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미리 공지했던 것 중에 하나가 가을이 되면 우리 교회 안에 성경이 읽어지네를 개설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그냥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교회 안에 개설하기 위해 작년 10월부터 하나씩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오래전에 성경이 읽어지네 라는 책이 처음 나왔을 때 한번 읽어본 적은 있었지만 그게 다였습니다. 그 사이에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요. 작년 10월에 대만에 있는 제자 선교사의 선교 편지를 통해 그곳에서 성경이 읽어지네 전문 강사 과정을 공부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는 문득 궁금증이 생겨서 홈페이지를 찾아가 이 훈련에 대해 알아봤고요. 한번 해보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11월부터 시작되는 집중 강의를 듣게 됐습니다. 구약 3주, 신약 3주 모두 6주 동안 집중 강의를 들었는데요. 첫 강의 시간부터 이전과는 전혀 다른 관점에서 성경에 다가서는 성경만의 독특한 해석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게 너무나 흥미로웠고 이걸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어서 성경을 더 많이 읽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생각 때문에 집중 강의 과정을 마친 후에 저는 주저하지 않고 바로 전문 강사 스쿨에 지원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지난 1월부터 시작된 제15기 전문 강사 스쿨입니다. 그런데 어성경은 그동안 제가 목회자로서 공부했던 모든 세미나를 통틀어서 가장 공부의 양이 많은 훈련이었습니다. 입학 시험부터 만만하지 않았지만 무사히 시험을 마치고 1월부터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그때부터 지난 주간까지 7개월여의 시간 동안 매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꼼짝도 못하고 어성경 공부에 매달렸습니다. 장례를 치러야 하는 날만 예외였습니다. 무엇보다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목회를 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 제때 과제를 제출하거나 복습과 예습을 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일 오후에 모든 사역을 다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공부를 시작하면 월요일 새벽 2, 3시까지 공부하는 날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주 한 주 공부하는 범위가 늘어나면서 저는 성경의 매력에 폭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7개월 동안 과제가 10여 개나 있었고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신학교에서 봤던 시험보다 훨씬 어렵고 복잡했지만 그래도 신바람이 났습니다. 이렇게 쭉 이어졌던 공부가 지난 월요일에 마무리됐습니다. 목요일에는 지부에서 마련해준 졸업생 모임에 가서 동기생들을 처음으로 오프라인에서 만났습니다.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시작한 공부였기 때문에 부득불 계속해서 줌으로만 공부를 해야 했던 건데요. 화면으로만 보던 사람들을 직접 보니 마치 서로가 연예인을 만난 듯 신기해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배나 더했습니다. 그곳에서 지난 학기를 돌아보면서 함께 공부했던 학생들과 담임 선생님들이 서로의 마음을 나누면서 서로 축복하고 간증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 시간이 얼마나 큰 감동이었는지 모릅니다. 저는 이번 과정에서 감사하게도 2등이라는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라 잠깐 당황했지만 곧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 깨달았고요. 또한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준 덕분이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정식으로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본부에서 주관한 졸업식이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줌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학기에 강사에 도전한 사람들이 국내외를 다 합쳐서 700명이 넘었는데요. 모든 학생들이 코로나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달려온 감격스러운 졸업식이었습니다. 이제 제가 해야 할 일은 우리 교회 안에서 성경이 읽어지네를 배우는 성경방을 직접 개설하는 겁니다. 현재 저의 계획은 9월부터 구약 성경방을 주간방과 야간방으로 나눠서 진행하겠다는 겁니다. 곧 교회 앞에 광고를 하려고 하는데요. 많은 성도들이 관심을 갖고 성경방에 참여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방을 통해 배운 것을 토대로 성경 읽기에 도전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영적인 성장이 있을 겁니다. 아울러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단히 무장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